이 얼마나 그 일제시대에 이 지역이 농촌이었을까 생각하면서 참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이 깊은 곳에 이렇게 오게 된 것을 정말 한없이 영광이고 저를 불러주신 다락교회 목사님들, 장로님, 집사님들, 성도님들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신명기 30장 15절서부터 20절 본문 말씀을 봅니다. 생사화복 15절에 이 말씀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보라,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. 할렐루야. 우리의 삶이란 유리컵, 유리잔과 같습니다. 내가 지금 좀 부자다, 명예가 있다, 건강하다, 자녀들이 좋은 직장이 있다, 내 남편이, 내 아들이, 내 손주가 공부 잘해서 성공했다. 세상 것은 저승이 눈앞이라는 그 옛날 그런 내려오는 얘기가 있어요. 우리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어요. 할렐루야. 생과 사를, 복과 화를 주관할 수 있는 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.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. 아침에 유세에 나갔던 아베 전 총리가 9시 반에 집에서 선거 유세 갔다가 11시 경에 총을 맞았어요. 사람은 내일 일을 한두 시간에 일어나는 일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. 우리의 삶이 이렇게 불안하다. 내 집에 자녀가 출근을 했어요. 남편이 출근을 했어요. 가정에 귀가해야만이 조금이라도 안심할 수 있다. 그렇죠? 그래서 저는 이런 연약한 마음을 사탄 우상, 이 우상은 늘 우리를 이렇게 가지고 놀아요.
귀신을 섬기는 거예요. 제가 오늘 그 전 이제 승려로 있을 적에 이쯤 되면은 음력 7월 15일이 백중이라고 해가지고 아마 시골에는 지금도 제사 지내고 핵과일 상 차리고 이게 문화로 풍습으로 과학이다 이런 모든 세상 것을 갖다가 변명을 하는 거예요. 아, 우리 조상 때부터 대대로 내려오는 제사 문화 그리고 습관, 무슨 무슨 굿이다 해가지고 지역이면 또 그 문화재 행사도 합니다. 무슨 장군, 최영장군, 무슨 지방마다 있죠. 이렇게 사람의 습관, 이 행동이 무서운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. 가장 큰 죄와 벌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은 망한다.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죠. 너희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망하게 돼 있어요. 할렐루야. 내 마음속에 이런 습관, 잔재 이런 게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저를 보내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워주신 이 강단에서 선포합니다. 마귀 사탄 제사 문화를 끊어낼지어다.
아멘.
끊어낼지어다.
아멘.
끊어낼지어다. 오늘은 우리를 유혹하고 달콤하게 제사 지내면은 뭔가 좀 도움 주는 것 같지만은, 위로 받는 것 같지만은 결국에는 망한다 이거예요. 자손이 망한다 이거예요. 대대로 질병이 떠나가질 않아요. 제가 이런 걸 너무 많이 권장해왔던 우상을 섬겼던 괴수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당신이 성공하려면, 아들이 잘 되려면, 시험에 합격하려면, 질병이 고치려면 방생을 가자. 아마 여기 계신 어르신들 방생 해봤을 거예요. 소용없어요.
그것도 돈 많이 내면은 방생도 바다로 가는 거예요. 동해바다, 남해바다, 영궁 찾아간다. 버스 대절해가지고. 이해가세요? 또 액수가 작으면은 인근의 저수지에 미꾸라지 방생, 돈 많이 되면은 잉어 방생, 더 많이 되면은 또 무슨 더 큰 제갓집을 위해서 상차림이 과일 하나 더 올라가고 떡 하나 더 올라가고 고사증에 지금도 믿는다 하면서 고사 문화가 그대로 남아있어요. 하나님 싫어하십니다. 절대 이걸 끊어야 돼요.
아멘.
아시겠어요?
아멘.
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앞으로나마 몰랐을 때, 우리가 몰랐을 때 이런 습관 때문에, 문화 때문에 조상님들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, 며느리 말도 안 들어. 어머니 제사 지내면 안 돼요. 우리 이제 예수 믿잖아요. 그래도 며느라기야, 어른들이 이렇게 내려왔던 지금까지 집안에 가문이 있는데 이걸 끊을 수 있느냐? 끊어야 사는 길이라는 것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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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오늘 여기 온 것은 일방적으로 혼자 말씀이라고 막 선포하지 않겠어요. 궁금한 거 있으면 손 드시고. 이런 신앙이 문제가 있습니다. 내 가정에 질병, 병고, 액난이 풀리질 않습니다. 말씀을 왜 질병, 가난, 이런 다툼, 어둠이 떠나가지 않는지. 출애굽기 2장 24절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? 한번 같이 한번 이렇게 봐주세요. 출애굽기 2장 24절.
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. 할렐루야. 아멘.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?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언약의 이 약속을 세월이 흘러도 잊지 않으시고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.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이 애굽에서 고통받을 적에 부르짖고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눈물로 기도할 적에 돌아보신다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저는 여러분들 정말 부끄럽게 살아온 사람, 아주 죄인 중에 왕죄인이에요. 저는 현재 56년생입니다. 56년생이면 몇 학년인지 기억나시죠? 저도 이제 잠깐이면 어르신들 아마